안녕하세요. 정 학교 시험 망할 것 같은 하엘입니다. 다이어트. 오늘 영상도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재밌게 봐주세요. 넹, 왜요? 아, 그래요? 근데 전 남극에 살아서 하하. 8개 정도 있죠? 오잉? 냉? 우와, 저 뉴스에 나오는 거예요? 야, 여러분, 하엘 유튜브 구독, 좋아요가 아니라 큼큼 안녕하세요. 전 바로 제가 남극에 살기 때문이죠. 판매요? 오, 돈 좀 벌 수도 있겠는데? 아, 그럼 지금부터 슬라임 한 개 경매 시작할게요. 큼큼, 기본 금액은 2,000원입니다. 힉, 벌써 2만원 나왔습니다. 응? 아, 여러분 잠시만요. 인전니 좀 차단하고 진행할게요. 헉, 담비님 100원하고 만원이 아닌 진짜 100만원 더 없나요?
아, 저기 담비님이랑 두콩님 그만하시고 지금 10억까지 나왔으니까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먼저 채팅 치시는 분이 가져가는 걸로 해요. 괜찮나요? 그럼 맺을게요. 하나 둘 셋. 와, 담비님 축하드려요. 간절함이 이뤄준 결과인가봐요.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하엘이는 인주 언니보다 귀엽다로 입금해주세요. 저기 두콩님, 아쉬우신 마음은 저도 알겠지만 결과를 안 받아들이시고 이러시면 저도 곤란해요. 담비님이 채팅을 먼저 치신 걸 어떻게 짜고 쳤단 말이에요. 물론 그렇지만 전 두 분의 동의를 얻고서 한 거잖아요. 그니까 다시 하는 건 아니라고 봐요. <laughs> 적당한 선에서 끝냅시다, 두콩님. 헉, 진짜요? 감사합니다. 일단 보상이 반모랑 홍보, 그리고 버실 출연이었나요? 일단 난 12녀야. 냉? 아, 죄송합니다. 뭐지? 그럼 실시간 끌게요. 안녕히 계세요, 정. 안녕하세요, 정. 한 달 동안 실시간을 안 켰었네요. 오랜만이죠? 아, 마침 잘 오셨어요, 튜브님. <laughs> 저기 재촉은 아닌데요. 튜브 챌린지 장발한 지 한 달이 지났는데 반모랑 홍보, 그리고 버실 출연 언제 해주실 건가요? 나중에요? 그럼 언제 해주실 건지 조금 구체적으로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?
응? 뭐지? 일단 치실 수도 있으니 저 채팅들 다 캡하고. 저기 튜브님, 튜브 챌린지 보상 언제 해주실 거냐고요. 2달이 지났다고요. 아이고, 이제는 튀시려고요? 제가 그럴 줄 알고 채팅이랑 당발 영상 다 캡했죠. 보여드릴까요? 아니다, 님 같은 분께 보상은 필요 없고요. 그냥 뿌리러 갈게요. 후후, 아주 마음에 드는군. 그럼 전 이만 실시간 끌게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, 정.